파 키우기, 파 수경 재배입니다. 벌써 이렇게 올라와 있어요. 신기하죠? 올라왔어요. 조만간 더 올라올 것 같죠? 이렇게 수경재배, 파 수경재배 성공하면 더 그 다음 거 올릴게요. 기대하세요. 물을 조금 더 넣어야겠어요. 물이 너무 조금인 것 같아서 물을 좀 더 넣어볼게요. 어떻게 넣어야 되나? 아, 여기를 부어야겠다. 되게 뿌리는 잠겨야 되니까. 이케나가 화병에 이렇게 이렇게 뿌리가 좀 잠겼죠. 그래서 이제 요거를 해볼게요. 음. 파가 얼만큼 자란지 요만큼씩 조금씩 올라왔죠. 그 다음에 얼만큼 올라오는지 나중에 한번 또 봐요. 이케나가 화병에 파 키우기 시작입니다. 일 일차입니다. 일 일 하고 나서 지금 한 삼십 분 지나고 이렇게 된 거예요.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파를 어, 요만큼이 벌써 요만큼이 올라왔어요. 한 시간째입니다. 다음 편도 만나봐요. 요렇게 맞습니다. 여기 이틀째입니다. 요만큼 올라왔어요. 어제보다 좀 많이 올라왔죠? 이틀째 물도 갈아줬어요. 파 키우기 이틀째입니다. 햇빛 받으라고 밖에 내면 베란다 쪽으로 가져왔죠. 이렇게 새싹들이 올라오고 있어요. 물도 새로 갈아주고 또 봅시다. 이틀째입니다. 삼 일차 이만큼 컸어요. 물은 계속 매일매일 받아주고 있고 이렇게 아주 많이 컸답니다. 네, 요만큼씩 엄청 컸죠.
엄청 컸죠? 이 화분이 이렇게 돼, 화, 아니 화병이 이렇게 돼 있어서 너무 좋아요. 이렇게. 오늘은 해가 쨍쨍하지 않아서 쨍쨍할 때 또 한번 찍어볼게요. 아, 너무 너무너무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잘 자라면 먹히겠지만. 파야 잘 자라봐라. 삼 일째입니다. 삼 일째 파입니다. 엄청 커졌죠? 위로 쏠 쭈글쭈글쭈글 나왔어요. 처음에 요만했는데, 요만했는데. 지금 오늘은 물이 조금 뿌려져서 또 물도 갈아줄 예정입니다. 뿌리가 참 많이 나왔어요. 오늘이 삼 일차입니다. 삼 일차에 이만큼, 이만큼씩, 이만큼씩 잘 나오고 있어요. 삼 일차입니다. 사 일차에 만나봐요. 육 일째 되었어요. 아, 칠 일째다. 여기 이렇게 새싹이 난 거 보이시죠? 여기. 아, 이제 자랄 거예요. 이렇게. 키가 많이 컸죠? 많이 자랐습니다. 육 일째예요. 물도 갈아줘야 돼요. 어, 이거 신기한 것 같아요. 칠 일째 이렇게 새싹이 났어요. 파가 많이 자랐죠? 계속 키워서 먹어볼게요. 잘 키워보세요, 여러분도. 예쁜 새싹입니다.